<clears throat> 오늘 선물로 들어온 팔백십구 코인 바로 탕진에서 부익부 빈익빈 다시 한번 체감해 보겠습니다. 세 번 뽑을 건데요. 어, 지피를 아예 안 깼는데 뭐 어차피 안 줄 거니까 칠백오십 코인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선수가 백이십 명 남았고요. 어, 일곱 명, 검은 공이 일곱 명 남았는데 일곱 명 중에 세 명이 레전드입니다. 칠분의 삼 확률이죠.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코인. 어차피 레전드 안 될 거예요. 오! 이럴 수. 오! 아, 창고비치겠죠? 디에르카이에프. 아, 필요 없는 선수인데. 아, 그래도 레전드가, 어, 레전드를 주네요. 두, 네, 두 번 남았고요. 첫 번째부터 너무 레전드를 줘서. 오! 뭐야 이게? 오! 골키퍼 줘! 골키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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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도 뽑았습니다. 야. 아, 끝났네요. 끝났어. 아, 삼 연속 레전드 뽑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설마 세 번 연속 줄까요? 대박. 와, 대박. 뭐 창고빛일 것 같은데. 아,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죠? 역대급 뽑기 방송이 됐네요. 아, 이게 지금 아, 뭐 얘네들도 좀 탐나긴 하는데, 아, 우선 제일 필요한 골키퍼가 뽑혀서 스쿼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제일 망하고 있다가 역대급이 돼버렸는데요. 아이, 지금 여기서는 새로 감독을 산 거라서 골키퍼 되었어. 골키퍼. 이게 거의 지금 씨엠에프? 에이엠에프. 아, 이거 남네요. 선수가 남습니다. 지금 레전드를 하고서도 총 몇 명 있죠? 여기 열한 명에 일곱 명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열여덟 명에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. 레전드가 스물한 명이네요. 아유, 오 분간의 짧은 영상이지만 역대급 영상이 나왔습니다. 방송 마칠게요.